놀랍게도 이번 정국의 월드컵 공연이 화제가 됐던 이유 중 하나는
The fact that you're in this big old field with like the whole stadium, like all of it full, that is such an like overwhelming moment.
이런 메가톤급 공연에서도 전혀 이렇다 할 흔들림이 없었다는 건데요.
He doesn't look nervous. He doesn't look nervous. He doesn't look nervous at all.
아니, 대체 어떻게 그렇게 의연할 수가 있었던 걸까?
긴장 안 했다면 솔직히 거짓말이고 괜찮았어요. 괜찮았는데 무대를 이제 하고 내려오니까 내가 그래도 조금은 긴장을 하고 있었구나. 좀 다행인 거는 즐기면서 하지 않았나.
이런 정국의 relax한 모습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BTS 멤버들 사이에서도 항상
여러.
전정국은 그냥 뭐 하기만 하면 사람 놀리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은데 그냥
거사를 앞두고 불안한 모습을 한 번도 보인 적이 없다는 정국. 사실 여기에도 다 그럴만한 이유가 있는데요.
근데 할 때마다 터져요.
예로부터 정국은 그만의 unique한 보컬로 찰리 푸스, 콜드플레이 등 최고의 팝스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그만큼의 담력을 키워왔기 때문이죠.